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김장철을 맞아서 제가 좀 지인분한테 얻은 김치, 굴김치하고 수육이랑 여기 먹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희 집이 김장을 한 건 아니고요. 까치놀 형님 시골집에서 이게 김장을 하셔가지고 밥이 치킨 무 같아요. 아, 진짜 밥그릇이 깨져가지고. 자, 김치는 역시 찢어먹는 맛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야, 자, 요 김치에다가 굴을 한 두 개 올려요. 두 개 올리고 고기를 하나 잡아서 싹 올려서 딱 싸서. 굴 비린내 안 나요, 잡사님? 아니, 저는 굴이 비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이 향이 좋아요. 아, 굴 하나 더 넣고. 아. 잡사 형님 진짜 팬입니다. 요리는 누구한테 배운 건가요? 아니면 직접 해보시는 건가요? 제가 좀 어려서부터 자취 생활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때부터 혼자서 밥을 해먹고 하다 보니까 요리에 대한 연구가 좀 많이 늘어난 거죠. 굴 보여주세요. 요거 다 굴입니다. 자, 예, 맛있게 잘 버무려지요, 김치에다가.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 미치겠다라는 그 말이 많이 올라오는데 왜 이 채팅이 자주 올라오냐면 이걸 맛을 아는 분이거든. 예, 다들. 아, 닭고기님 4,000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요 맛을 안 이유가 제가 만약 젓가락으로 해가지고 이걸 먹었으면 덜했을 거예요. 근데 비닐장갑을 끼고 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김장할 때 이걸 먹었던 그 맛을 알거든요. 어머님이 이렇게 손에 딱 입에 넣어주던 그 맛. 딱 해가지고. 김치 진짜 삼삼하고 진짜 맛있네요. 아.
지금 밥도 손으로 좀 먹으면 좀 그럴라나, 여러분들? <laughs> 굴 열심히. 밥도 손으로? 알겠습니다. 자, 굴 넣고, 고기 하나 딱 넣고. 아, 손가락 쪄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 자, 굴이랑 고기 딱 싸서. 또, 흰밥. 뭔 말이 필요 있습니까, 여러분들? 예? 하야라님 어서 오시고요. 김치. 아, 뜨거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혹시 화나셨나요? 아니요. 고기가 끓여야 되는데 풀떼기가 끓이네. 그래요? <laughs> 양념 다 안 밴 김장김치 맛있죠? 아, 금갑다님께서 4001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물론 고기 하나 올리고, 고기 하나 싹 올리고, 요 김치 양념도 살짝 좀 더 해가 딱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응? 여러분들, 응? 돼지고기는 전지입니다. 전지. 앞다리살. 김치 비주얼 기가 막히죠? 자, <laughs> 자, 얼큰하다. 땀이 좀 난다. 싸져서. 김장 저희 집에 한 건 아니라 까성님 그 시골에서 김장 하셔가지고. 김치는 이렇게 자른 것보다 이렇게 찢어서, 응? 밥 살짝 넣고 고기 하나 입에 넣고. <laughs> 진짜 먹방은 잡쌈이 제일 맛있는 게 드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한쪽이 남성스러워. 아, 보기 힘들다. 진심 현기증 나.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인이랄까, 여러분들. 김치를 보면 윗꼬리 되고, 응? 네, 전지살입니다. 자, 굴 올리고. <laughs> 저 김치로 싸다구라도 맞아보고 싶네. 자, 밥이랑 싸서, 밥이랑 굴이랑 딱 싸서. 자, 잊지 말고 오신 분들 어반무시 부탁드립니다. 제가 녹화 누르고 하고 있습니다. 냉초 있습니다. 자, 고기랑 굴 또 딱 넣어서. 네, 어서오세요.
스케오님께서 전지랑 후지 차이가 뭐예요? 전지는 앞 가슴 쪽 앞 다리, 네. 후지는 뒷다리 쪽. 그러니까 후지는 보통 수육으로 먹긴 한데 약간 좀 뻑뻑해요. 그리고 후지는 탕수육용이나 아니면 돈가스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한 끼에 한 포기 김치 먹을 수 있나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좀 삼삼해요. 굴김치가 요게 안 짜. 안 짜니까 이건 가능할 것 같아요. 설사 안녕? 오랜만이네, 설사? 자. 맵기는요, 지금 엄청 많이 맵진 않고 딱 적당히 맵습니다. 고기 한 딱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딱 올려서 매운 고추 매운 고추는 좀 이따 먹을게요. 잡사님은 직업이 뭐예요? 지금은 방송하는 게 직업입니다. 요거 말고는 지금 또 고구마 따로 또 판매 좀 하고 있긴 한데. <laughs> 저 부모님이 고구마 농사 지으세요. 네. 지금 먹고 안 합니다. 베스트 BJ 되고 나서는 지금 방송에만 매진하고 있습니다. 장김배상 같은 김치 한 포기 다 드신데 진짜 고기가 생각보다 안 땡겨. 김치에다가 막 밥만 먹어도 진짜 대박이겠다 진짜. 형님 한 달에 얼마 버세요? 아, 저 수익은 제가 알려드리지 못한 거 여러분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또 굴도 한 2개 넣고. 네. 뭐 잘 벌리는 달은 많이 벌리고 또 안 벌리는 달은 또 안 벌리고 그래요. 이게 김치는 잡사님 사랑입니다. 그렇죠. 40% 뜯기지 않아. 아니요, 베스트 BJ는 30%입니다. 아시겠죠?
진짜 맛있겠다. 진짜 아끼죠. 고기가 어디 부위예요? 전지입니다, 전지. 신한 BJ분 계신가? 있죠? 예. 꽃돼지, 푸님. 지금 제일 가까운 분들은 여러분들, 그리고 뭐, 만능가움. 김치 판매하세요. 요거는 제가 저기 하는 김치가 아니라, 백반님 야무지 식구 아니었습니까? 예, 맞았, 예, 맞습니다. 전지가 무슨 부위? 앞다리살이고요. 울트라마니아님 또 4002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아이고! 오케이오케이님, 4003번째. 한국 100개 팬가입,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오케이님. 왜 땀 흘려요? 매콤한 김치를 좀 많이 먹었대. 고춧가루 많이 먹었대. 땀이 좀 나네요. 스톱이 어서오고. 아, 대박이다. 난 진짜 외국에서 태어났었으면 이 맛있는 김치를 못 먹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했군요. 형님, 소주 없어 수육 넘어가, 김치는 넘어갑니다. 수원 먹방 유튜브도 많이 좀 올려주세요. 지금 많이 올리고 있어. 잠시만. 인도양팀 어서오시고요.
자, 매운 짬뽕 이후로 몸살이야. <laughs> 자, 굴 다 먹었나? 굴. 밥, 고기, 김치. 꽃돼지랑 합방 안 해요? 저 다음 주쯤에 할 예정이에요. 김치는 어디서 공수해 오신 거임? 이거 까치놀 형님 이제 시골에서요. 예. 싸는 거 참 잘하죠. <laughs> 형 발모제 발라요? 아, 발모제 안 바르는데? 머리숱이 원래 엄청 많아가지고. 굳이 발모제를 바를 필요가. 아, 이거 밥에 김치만 살짝 얹어 먹어도 오주는 맛이 나오는 거죠, 이제. 아, 김치 한 포기 진짜 다 먹었는데 지금 양념만 좀 남았네. 어? 여러분들. 먹다 보니 맛있어가지고 진짜. 김장하는 날은 희한하게 진짜 물 많이 먹을까 하면서 김치를 엄청 많이 먹어, 진짜. 아, 근데 이거 김치 진짜 맛있다. 이게 안 짜고 삼삼하니까 진짜 더 맛있어요. 밥에 김치. 어제 김치 한 포기 다 먹었네, 진짜 내가. 아, 굴도 떨어졌고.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잘 드시네. 아, 감사합니다. 본업이 BJ이신가요? 네, 지금 본업이 BJ입니다.
자, 여러분들 녹화용 영상 여기까지 뜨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 김치도 다 떨어져 가고, 자, 녹화용 영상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